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혜장씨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이제 오현태 원장님 모시고 어, 여태까지 그 염색 뭐 호일 테크닉이나 이런 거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특히나 더 이 모발 진단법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보면서 염색을 진행할까 해요.
음. 진행합시다. 한 달 전에 호일워크하고 밑에 길이 부분에 브릿지 양을 좀 늘렸던 것 같아요.
네.
콤이 됐든 바리아주가 됐든 어, 어.
네. 음, 테크닉이 됐든. 네.
이런 거는 one process로 끝냈을 확률이 좀 높다. 아니 two process, 그지?
네.
틴트량이 조금 붉은 색소가 조금 보이니까.
네. 네.
아, 자, 자꾸 전화가 오고 그래, 진짜. 엄마네.
이제 그만.
전에 어떤 시술을 했는지 어떤 테크닉으로 들어갔는지 한번 알아맞혀 봐봐요.
탈색을 한 번 정도 했을 것 같고요.
응.
그 다음에 여기는 호일워크 들어갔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뿌리 쪽을 보면은 약 한 달 전쯤에 염색을 한 것 같아요.
응. backcomb으로 들어간 것 같아, 나는. 밑에가.
음.
여기 보면은 backcomb으로 끌어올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어.
그리고 바리아주로 했다 그러면은 조금 더 면이 많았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양이 적은 거 보니까 backcomb으로 끌어올려서 전체를 브릿지를 바른 것 같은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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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어, 한 달 전에 하이라이트가 들어가고 밑에 backcomb을 넣, backcomb 넣고 샴푸하고 어떤 칼라를 입혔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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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가 더 밝은 걸로 봐서는 호일 작업 먼저 하고 나중에 이 아래쪽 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치, 여기 브라운이 보이잖아, 그죠?
시간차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네.
이런 데가 안, 안 된 데가 있어서.
네. 네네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띠가 있네.
네.
그러면은 backcomb을 밑에서만 작업한 것 같은 느낌?
네. 실제 당사자한테 한번 <laughs> 물어봐서 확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몰라, 모델은!
어, 그럴까요? 어, 근데 좀 떨리네요. 또 아니면 어떡해요?
<laughs> 그래.
어, 알고 보니 뭐 몇 번씩 했고 뭐.
어.
어, 이제 떨리는 마음으로 한번, 어, 실제로는 어떻게 하셨죠?
어, 탈색은 한 번 한 게 맞고, 그 위에 색을 입혔었고, 그 호일을 사용하셨어요.
네. 네. 저희가 어느 정도 추측한 게 다 맞나요?
네, 맞는 것 같아요.
아우, 맞았대요.
<laughs>
<laughs> 떨렸어요. <laughs> 자, 좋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유추를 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건지를 원장님들이 많이 고민을 하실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자 보자 한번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네.
봅시다.
네.
지금 이렇게 빗질을 했죠, 강사님 봐봐.
네네네.
근데 브릿지가 이 부분에 있잖아요.
네.
한 몇 센치 정도, 팔 센티미터, 십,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네네네.
이 부분에서 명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다는 거야, 지금.
네네네.
그러면은 horizontal로 들어가지 않았을 것 같아, 호일이.
아,
horizontal로 들어갔으면 조금 더 여기가 밝게 끌어져 올라갔어야 되는 느낌인데, 얘를 빗질을 뒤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색깔이 조금 보이죠?
음, 네네네네. 뭔가 사선으로 들어갔나?
그러면은 어, 그렇죠.
네.
포워드, 리버스. 어, 면이 좀 나오죠.
네.
그래서
네.
색깔이 뒤로 넘어갔을 때 보일 수 있는 느낌으로 작업이 들어간 것 같아.
네. 음, 네.
보면은 만약에 포워드 앞에서 했다 그러면은 여기서 선이 이렇게 쫙 나오겠죠.
네.
여기서만 유추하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네.
여기가 꽉 차가지고 흐름을 좀 보기는 힘들지만은 포워드는 아닌 것 같고 리버스로 한 것 같은 느낌?
네. 네.
선들이 이렇게 앞으로 끌어냈을 때 조금 보이죠?
네.
그래서 그러면 오늘 호일을 어떻게 들어갈까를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내가 호일을 할, 호일 작업을 할 때 파트 분할을 어떻게 할 건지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거든요.
네.
여기는 horizontal로 들어간 거 같네.
음,
그럼 보통 이제 이렇게 horizontal로 들어가면은 원장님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만약에 길이 연장을 하고 싶다.
네. 네. 네.
지금 이 정도 자랐으면 길이 연장을 하기가 힘들어요, 사실.
네.
그럼 보통 이제 유튜브나 뭐 이런 데, 아니, 인스타나 보면은 이렇게 칩을 떠서 이 부분을 길이 연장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호일 워크가 돼 있던 부분에, 하이라이트가 돼 있던 부분에 다시 위에 부분만 이렇게 바른단 말이야.
네. 네.
찾아내는 게 더 힘들어.
맞아요.
음.
얼룩지기도 쉽고, 중간 띠 생기고.
음. 그래서 호일 워크의 그 연장을 어떻게 할까를 오늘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음, 음, 네.
길이 연장을.
네.
근데 이제 모델이 이런 케이스가 내가 작업을 계속 했으면은 이제 괜찮을 텐데, 그냥 모델이 조금 원장님들한테 도움이 되는 모델이 온 것 같아, 오늘 진짜.
네. 네.
시, 그 시술 동영상을 보기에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네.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을 길이를 연장을 하고 어떻게 조금 더 명도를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시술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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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지금은 좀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어, 포인트가 좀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에도 경계선이 좀 있고 여기도 조금 부족한 부분, 밸런스를 조금 더 늘려서 올려주는 느낌?
네. 네. 네.
요 정도, 여기도 조금 비어 보이고 호일, 호일이, 그죠?
네. 네.
이런데 조금 채울 때는 채우고 조금 명도를 조금 끌어올리는 느낌? 그래서 호일 워크를 하고 나서 뿌리를 컬러를 한 칠 레벨 정도?
네, 네. 네. 네.
에 맞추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작업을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네, 네. 좀 더 명암 대비를 조금 더 주시겠다는 거죠?
그리고 음, 그쵸.
네.
여기 지금 보면은 이만큼이 없잖아요.
네.
좀 이쪽은 좀 뭉쳐 보이는 느낌도 있지. 그죠?
네, 네.
그래서 모델이 또 데미지를 걱정을 하니까 샴푸를 하고 나서 픽으로 포인트 컬러를 좀 주고 나머지 부분에다가 토너로 그냥 입히는 느낌으로 가면 오늘 작업이 끝날 것 같은데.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 내가 명암 표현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것인가.
음. 그 전에 하이라이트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 요거 어.
그거, 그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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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에 있던 거를 놔두고 내가 디자인하고자 하는 거를 어떻게 잘 얹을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아, 똑똑해.
네.
똑똑해.
<laughs> 그러면 시작할까요?
네, 알겠습니다.